자, 큐에잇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. 시승차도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면 좋고, 확실히 전 모델보다 많이 디테일해지기도 했고, 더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, 또 미래지향적으로 돋보여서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우디 로고가 변경이 됐고요. 그릴 패턴도 변경이 됐고, 헤드램프 디자인도 변경이 됐고요. 그리고 전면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면서 굉장히 좀 뭐랄까 뭐 우루스랑 우루스 같은 그런 느낌이 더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. 우루스 같은 뭐 어차피 같은 회사이기도 하니까. 휠도 보시면은 뭐 휠 디자인도 변경이 됐고요. 모델명도 이렇게 B필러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중접합 유리에 이렇게 frameless doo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정성이라든가 아, 실내 정성이 굉장히 더 좋고요. 시트 포지션도 이렇게 좀 낮은 편에서 탑승이 더 편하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뱅 앤 올룹슨 사운드, 그리고 adaptive cruise, around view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, 아무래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이 지금 실내 딱 앉아 보니까 굉장히 정숙성도 좋습니다. 이런 것도 좀 큐 팔, 큐에잇의 장점이고, 이렇게 콰트로 배지에도 불이 들어오고, 옵션도 당연히 더 많고요. 뭐 로우 레인지, 자동 주차 버튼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차는 또 굉장히 크지만 뒷바퀴 조향도 rear axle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도 편안합니다. 보시면 뭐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. armrest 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또 들어가 있고요. 쓰리디 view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사이드 미러. 사이드 미러를 접으면은 이렇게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를 접으면 안 나옵니다. 토요타 렉서스는 사이드 미러를 접으면은 이게 볼 수가 있는데, 이 독일차 같은 경우에 이게 조금 이런 편의사항까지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토요타 렉서스 같은 경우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나오거든요. around view가 있으면은. 이 열에도 이렇게 전동 선쉐, 전동 sunblind, 큐 세븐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이고요. 큐에잇은 자동이고, B필러 송풍구, 이 열 열선 시트 송풍구, K타입 충전구 온도 조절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테일 램프 디자인도 변경이 됐고, 레터링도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. 블랙으로. 듀얼 백의 디퓨저도 굉장히 또 공격적이고, 아우디의 로고도 변경이 됐고요. 요 큐에잇도 바로 출고되고 재고 있을 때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이 외장 컬러는 데이, 데이토나 그레이예요. 시트도 뭐 있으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번 큐 세븐이랑 큐에잇 같은 경우에는 뭐 할인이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있는 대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.